스승님, 경매 낙찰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진 집에 대한 질문 드립니다. 스승님, 저는 무주택자입니다. 그래서인지 집에 대한 집착이 있습니다. 마침 지인의 소개로 삼십 년 된 집을 보게 되었는데 마음에 들어 계약하려고 보니 경매 낙찰이 여러 번 반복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집이 마음에 들어 계약하려고 하니 반복적으로 경매 낙찰된 점이 마음에 걸렸고 주위에서도 반대를 했지만 전에 살던 사람이 칠 년을 가지고 있다가 파는 것이라는 말에 위안을 삼고 제 형편에도 맞다는 생각이 들어 계약을 하였습니다. 스승님, 이미 계약이 된 경우 경매 낙찰이 반복된 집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며 나쁜 기운을 막을 수 있는지 방편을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매가 반복적으로 낙찰이 되, 반복적으로 낙찰이 되고 또 반복적인 경매 속에서 어, 주인이 바뀌고 이렇게 한 집은 일단 기본적으로 풍수지리학적으로 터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집 주인마다 탁한 기운이 있어서 그 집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에, 지금까지 이제 경매를 통해서 계속 주인이 바뀌다가 이제 전 주인이 칠 년을 살다가 이제 지금 현재 주인으로 넘어왔을 때 이 터가 어떠냐고 물었는데 이 터의 기운이 이 아까 어, 구궁으로 팔운 구운 시대의 터의 기운이 조금씩 바뀌는 것처럼 지금 구운 시대에 맞게 이 집터 기운이 약간의 변화가 있는 겁니다. 음. 무슨 말씀이냐면 경매 물건이라 하더라도 이 구궁으로 돌면서 운기가 약간씩 변화가 오는데 지금 구운 시대의 그 터가 약간은 긍정적으로 바뀐 겁니다. 아, 그리고 주인이 이제 또 칠 년을 살면서 기운을 다스릴 수도 있고, 그러나 본질적 터가 맑은 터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터를 부득이 이 참 계약을 해서 살게 됐을 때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느냐?
내 기운이 좋고 내 기운이 맑으면, 내가 바르게 깨우치는 마음으로 노력하면 이 기우, 이 터를 전화위복으로 긍정으로 다스려서 오히려 발복하는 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계속 누적이 되면서 나, 경매가 되고 낙찰이 되고 경매가 되고 낙찰된 건 진짜 주인을 못 만나서 그런 현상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나한테 와서 내가 그 기운을 바르게 다스리면 이 터가 진짜 주인을 만났을 때 발복하는 터가 될 수도 있다. 첫째, 구운 시대에 맞아서 기운이 일차적으로 바뀔 수 있고 내 에너지가 좋아서 그 터의 기운을 다스린다면 전화위복으로 긍정작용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미 계약을 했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 내가 진짜 주인으로 이 집을 택했구나. 그동안 가짜 주인들을 만나서 현재까지 경매로 왔고 이제는 진짜 내가 주인이라서 나한테 왔구나. 그러니 내가 이 터를 바르게 다스려서 복된 터로, 전화위복의 터로 만들겠다. 이런 이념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 이 터에 들어가면 반드시 터고사를 지내서 그 성주지신하고 기운을 소통을 해야 됩니다. 기운을 잘 다스려서 소통을 해야 된다. 그래야 나를 돕는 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센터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그 터에서 백 일 동안은 늘 아침마다 기도하면서 사는 게 좋아요. 백 일 동안은 아침마다 일어나면 베란다 창문을 열고 이 터에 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터를 명당터로서 제가 잘 살겠습니다. 이 터에서 성주지신께서 도와주시고 대자연이 도와주시고 천신이 도와주시어서 이 터에 살면서 득되게 인생을 잘 살겠습니다. 그리고 복된 인생을 살아서 이 터를 빛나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축원을 하고 기도를 하고 어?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살면 이 터가 오히려 발복하는 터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동물적 본성으로 아무 생각도 없이 욕심의 잣대로 들어가서 살면 어, 이 터는 센터기 때문에 부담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 번 경매가 됐다는 건 터 기운이 탁하거나 터가 세거나 터에 문제가 있다는 암시가 있어요. 그래서 바르게 다스리지 못하면 역시 나도 힘들어질 수가 있다. 근데 내가 이제 이미 그 주인이 됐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터를 잘 다스리면 터의 기운이 다스려지면서 오히려 전화위복으로 긍정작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과거에 법문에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서울 신촌에 사십일 년 전에 개원을 하고자 방을 얻었는데 그 방이 다 망해서 나간 방이었어요. 어? 그 방이 제가, 저는 모르고 들어갔죠. 계약을 할 때. 모르고 들어갔는데 옆에 그 사는 사람이 그래요. 이 집은 삼 개월 만에 나가고 길면 일 년 만에 나가고, 어? 수시로 주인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망해서 나갔다는 거야. <laughs> 근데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니, 다 망해서 나갔다는데, 아니, 제가 이미 계약을 하고 들어가서 이제 개원을 하고 사는데 그러는 거예요. 옆에 사는 사람이 옛날에는 알죠? 고만고만하게 막 여러 방이 있었잖아. 아시죠? 옛날 이렇게 옛날 그 서울에 보면 가운데 수도가 있고 마당이 있고 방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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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 개 있었잖아. 근데 그 중에 한 칸을 내가 얻어 들어간 거예요. 응? 근데 옆에 사는 사람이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응? 거기 들어오는 사람 다 망해서 나갔고, 그리고 바로 직전에 누가 살다 나가냐면 무당이 살다 나갔다는 거예요. 무당이 살다 나갔는데 망해서 나갔다는 겁니다. 근데 그 소리를 듣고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니, 기분이 별로 안 좋지. 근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분한테, 근데 무슨 배짱으로 그 말 했는지 몰라요. 제가 저한테 그렇게 참 나쁜 정보를 전해주었는데 제가 그분한테 뭐라고 했냐면 이 터는 저를 만나려고 오늘날까지 기다린 겁니다. 그리고 저는 반드시 이 장소에서 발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터는 명당터라서 내가 들어온 것입니다. 그랬어. 어. 그러니까 그분이 내가 그렇게 말하니까 어이가 없잖아. 그러니까 묻고 말더라고. 근데 정말 저는 사십일 년 전에 거기서 개업을 했는데 발복을 했어요. 그리고 정말, 어, 개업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고 정말 그곳에서 살면서 방송에도 나가고 인터뷰도 많이 하고 정말 승승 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명당터가 됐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 건물, 그 집이 건물을 짓게 됐어요. 이제 몇 년 동안 발전을 했는데 건물을 짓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옮겨야 되잖아. 옮겼더니 역시 두 번째 가는데도 무당이 살던 터인데 망해서 나간 터야. <laughs> 두 번째도. 근데 역시 거기서도 발복을 했어요. 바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진짜 주인이 들어가면 전화위복으로 발복할 수 있다. 그리고 내 마음가짐과 내 기운이 좋으면 설령 센터, 나쁜 터도 다스려서 좋은 터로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내 에너지 질량이 좋으면. 그래서 지금 이미 집을 구입했거나 이미 그 집을 살고자 한다면 본인이 기운을 잘 다스려서 명당터로 만들어서 살겠다는 마음을 가지란 뜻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명당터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자운스승님과 친견상담 예약을 받습니다. 인생의 다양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바르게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